제주혁신회의 김용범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껏 이 감기를 걸려본 적이 없는데 요즘 계속 거리 투쟁을 너무 가열차게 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름답게 생각해 주셔서 고맙고요. 어쨌든 오늘 우리 제주혁신회의 출범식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12.3 내란 사태 이후에 근 50일간 아마 잠을 제대로 주무시지 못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 또한 그렇게 제대로 잠을 못 이뤘습니다. 그러나 오늘 드디어 출범식에 맞춰서 구속이 됐습니다. 구속이 됐지만 아까도 우리 여러 상임대표님께서도 말씀드렸지만 아직도 내란 세력들이 또 음조 세력들, 잔 세력들이 아직도 무슨 작당을 하는지 집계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남은 잔당 세력들을 척결하는 데까지 우리 혁신회의와 우리 당원들과 여기 모두 함께한 모든 분들과 함께 계속 싸워나갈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